이번 시간에는 사용자 지원 이용 안내 챕터의 두 번째로 사용자 정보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는 회원가입 후에 인증서 등록, 단체 가입 생성 등의 사용자 정보에 대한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메뉴 위치 보겠습니다. 사용자 지원, 내 정보관리, 사용자 정보관리에 사용자 정보관리 탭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 정보관리 메뉴에 사용자 정보 탭을 보시면 필수적으로 선생님들께서 넣어 주셔야 되는 부분이 바로 첫 번째 추가 정보 부분입니다. 이 추가 정보 부분에 소속 자치단체와 거주지 주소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우측 하단에 인증서 이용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이 인증서는 은행에서 무료로 발급받을 수 있는 개인용 공동인증서를 등록하시면 됩니다. 단체 가입 시에 본인 확인에 사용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소속기관 정보 탭입니다. 회원 가입을 하셨으면 반드시 단체 기관에 소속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먼저 기관 가입 신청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 가입 신청 버튼을 클릭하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기관을 조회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내가 가입하고자 하는 기관의 아이디나 기관명을 입력하시고 조회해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내가 가입하고자 하는 기관을 선택한 후에 우측 하단에 적용 버튼을 클릭하시면 해당 기관의 가입 신청이 완료됩니다. 반면에 우리 기관의 단체 정보를 아직 생성하지 않았다 라고 하신다면은 누군가 한 사람은 단체를 먼저 생성해 놓으셔야 이 단체에 우리 구성원들, 우리 직원들이 가입 신청을 해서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소속기관 정보 탭에 신규 등록 버튼을 이용하셔야 합니다. 또는 나는 1인 사업자다. 그래서 나 혼자 단체를 만들고 나 혼자서 모든 걸 다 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경우에도 단체를 만드셔야 하고, 그럴 때 이 신규 등록 버튼을 클릭하셔야 합니다. 자, 신규 등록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클릭하시면 기관 정보를 입력하는 창이 나옵니다. 사업자 분류, 그리고 기관 정보, 사업자 등록 정보, 추가 정보 등을 입력하시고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존재하지 않았던 단체 정보 하나가 새롭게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생성해 놓으시면 이 단체의 여러 구성원들이 단체 가입 신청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비밀번호 변경 탭입니다. 주기적으로 비밀번호 변경을 요구하는 팝업 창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보안을 위해서 로그인 비밀번호를 변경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의사항 안내입니다. 보탬이 시스템을 사용하시다가 데이터에 대해서 조회해봐야 될 문제가 있다면 보탬이 시스템의 사용자 지원, 문의 게시판으로 들어오셔서 등록 버튼을 눌러서 문의 게시판에 문의 내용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용을 확인해보고 답변을 드릴 예정입니다. 보탬이 시스템 교육교재는 매월 초에 보탬이 시스템 공지사항에 올려드릴 예정이오니 참고하시면 되고, 혹시 단순한 사용법에 대해서 문의가 있으시다면 문의전화 1660-1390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